안녕하세요. 어제 자른 제라늄 삽수예요. 음, 제라늄 삽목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가꾸면서 삽목 성공과 실패의 원인을 관찰했을 때 그 중에서 잎을 얼만큼 다듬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어, 잎을 많이 남겼을 때는 삽목을 실패를 하더라고요. 음, 이 제라늄을 봤을 때 이렇게 이 잎, 잎을 많이 떼어내야 돼요. 한 손으로 하니까 안 떨어지는데 요것도 떼고 요것도 떼고 이렇게 지금 음, 꽃대하고 잎이 두 장 남았죠. 그리고 여기 이 꽃대도 다 떼야 돼요. 근데 지금 명찰이 있어서 이름을 따로 옮겨 적고 떼야 돼서 일단 보류하는데, 이렇게 잎을 두 장 내지 작은 잎 세 장 정도 남겨놓고 삽목을 해야 되지, 이렇게 큰 잎을 남겨두면 이 잎은 점차 하엽이 될 거예요. 사람 심리가 깔끔한 걸 좋아하니까 만약에 여기 큰 잎이 하나 붙어 있으면 제거하고 싶은 그런 충동이 있어요. 모두 초록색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다듬었을 때 삽목하다가 잎 하나가 누렇게 되면 떼고 싶어 해요. 그런데 삽목 도중에 잎을 떼서 삽수가 흔들리게 되면 거의 무름이, 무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실패하게 되는데 삽목 성공하려면 최대한 작은 잎만 남겨두고 모두 제거해야만 삽목을 성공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큰 잎 다 떼고 꽃대도 떼고 이렇게 요 잎도 사실상은 조금 있으면 하엽될 거예요. 여기 작은 잎 있죠? 이걸로도 충분히 삽목을 하면 오히려 큰 잎을 많이 남겨둔 것보다 훨씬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시든 잎은 물올림 하면 하엽은 다시 생기를 찾지 못하지만 이 작은 잎은 삽목해두고 보면 생기를 찾아요. 이것도 이제 잎꽂이 할 때는 이 중에서 이건 몽둥이 삽목을 하면 되겠죠. 이 정도 크기로 잘랐을 때는 이제 요 잎은 남겨서 요 부분 잘라서 잎꽂이나 몽둥이 삽목 하나 하면 되겠죠. 그리고 요건 남겨두고 몽둥이 삽목을 하고 여기 잎은 두 장 내지 세 장을 남기는 거예요. 꽃대도 떼고 이렇게 나중에 소독된 가위나 칼로, 되도록이면 칼로 자르는 게 단면이 일그러지지 않아서 깔끔해요. 가위로 자르면 가위가 누르는 힘, 양쪽으로 누르는 힘으로 삽수 밑둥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건 이렇게 조금 긴 삽수는 길다기보다는 마디가 짧아도 많은 삽수였죠. 이런 경우에는 이 부분에 절단해서 몽둥이 삽목 하나, 탑삽수 하나. 신기하게도 이렇게 꽂으면, 여기 잘라서 꽂으면 요 사이에서 잎이 나요. 작은 잎 두 장 내지 세 장을 남겨두면 흔들리지 않고 삽목이 잘 되고, 이렇게 따듬은 큰 잎들 아깝다고 붙여두면 이게 결국에는 삽목 과정에서 하엽이 돼서 삽목 실패하게 돼요.
이렇게 큰 잎들 아까워하지 말고 모두 떼서 이렇게 아주 간결하게, 저는 이제 통째로 꽂을 거니까 이건 자를 거거든요. 이렇게 최대한 작은 잎 두 장 내지 세 장, 음, 두 장보다는 세 장이 조금 안전할 거예요. 요만큼 남겨두고 다 떼어내야만 삽목이 잘 되더라고요. 잎꽂이 할 때는 싱싱한 큰 잎이 있는 부분에서 잎꽂이를 자르는 게 좋아요. 음, 여름이라서, 여름이 아니고 가을은 되었는데.